아, 진짜 봄이구나. 약간 위축이 되거든. 어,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? 들어가도 됩니다. 여기 빨리 달리시면 안 돼요. 이게 분단의 아픔도 좀 느끼면서 철조망 보고, 우리 라이더들 이제 그럴 때 좀 됐잖아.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만약에 이 철조망이 없다면 풍경이 얼마나 아름다웠겠어요, 그죠? 야, 니네들 청둥오리 같은 거니? 이 철새들을 관측할 수 있는 망원경이 있어. 망원경. 잘 보인다, 보여. 응. 그렇다. 여기 오면 이런 것도 구경할 수 있다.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민간인은 여기까지만. 더 들어가면 잡아간다. 진짜 잡아가나?